안녕하세요.
인터넷 삭제 전문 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입니다.
최근 다양한 SNS 계정 해킹 사례가 늘어나면서 개인정보 유출, 사기 피해, 신뢰도 하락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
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는 이러한 문제에 적극 대응하며 피해자들이 빠르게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
해킹 수법은 점점 정교해지고 있습니다. 가장 흔한 방식은 가짜 로그인 페이지를 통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빼가는 피싱 공격입니다.
그 외에도 이전에 유출된 계정 정보를 자동으로 악성 코드를 설치해 입력 정보를 가로채거나 혹은 지인을 사칭한 메시지로 비밀번호를 유도하는 방식도 많습니다.
해킹 피해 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비밀번호 변경입니다. 가능하면 2단계 인증도 함께 설정해 계정 보안을 강화하시길 바랍니다.
의심되는 앱이나 연동된 외부 서비스를 차단하고 로그인 기록을 확인하여 낯선 기기가 접속했다면 즉시 로그아웃 처리해야 합니다.
일반인의 계정 탈취 후 사칭 피해도 증가하고 있습니다.
해킹된 경우 SNS 플랫폼마다 해킹 관련 삭제 및 복구 절차가 다르고 특히 해외 서비스는 처리 속도도 느립니다.
복잡한 정책과 증빙자료 제출 요구로 인해 일반인이 직접 해결하기에 부담이 큽니다.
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는
피해 사실 입증부터 플랫폼 대응, 재유출 방지 모니터링 및 평판 관리까지 통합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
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는
계정 해킹으로 인한 콘텐츠 노출이나 사칭 피해가 발생했을 때 삭제와 복구에 대한 전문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. SNS 계정 해킹 피해는 단순한 보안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명예, 신뢰, 사회생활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
청년컴퍼니는 개인정보 보호를 최우선으로
온라인 상의 흔적을 안전하게 제거해드립니다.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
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